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것을 보셨어요. 자그마치 430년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원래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노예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한 땅에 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신 거예요. 그리고 광야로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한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광야로 데리고 나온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다시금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조상과 약속한 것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 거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는 애굽을 탈출하고 광야로 나왔어요. 광야로 나왔는데 하루아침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그건 쉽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예 기초부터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 기초가 뭐냐? 너희를 애굽에서 구출해 내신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구출해 내셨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백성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의 인생길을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자꾸 훈련시키는 거예요. 자꾸 교육시켜주는 거예요. 그게 광야 생활이었어요. 근데 이 광야 생활의 정점이 어디냐? 아주 중요한 자리가 어디냐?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어디였느냐? 시내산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셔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게 계명이었고 그게 율례였어요.
하나님은 그 말씀을 돌판에다 새겨서 모세에게 주시죠. 자, 근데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데 그 말씀 가운데에 뭘 가르쳐 줬냐면은 성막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성막을 만들어라. 그 성막이 뭐냐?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하나님이 계신 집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집이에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에 있잖아요. 광야는 영원히 머물며 살 곳이 아니에요. 영원히 머물며 살 곳은 이제 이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가서 영원히 머물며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 광야는 뭐냐? 광야는 계속해서 이동하는 곳이에요. 어디까지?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까지. 그러다 보니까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집을 짓 때 어떤 집을 지어요? 천막으로 집을 짓는 거예요. 왜? 빨리 개 가지고서는 짐 싸가지고서 계속해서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간편한 것이 뭐냐? 천막이에요. 그래서 이 천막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배의 처소를 만드는 거예요. 그게 성막이에요. 그런데 그 예배가 천막만 딱 치고서는 예배할 수가 있잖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기구, 혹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도구, 혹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가 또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성경이 말씀하냐면은 성막 안에 무엇을 만들고 그 성막 안에 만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신 내용이에요. 먼저 오늘 성경 37장에 보니까 네 가지를 만들었어요. 첫 번째로는 뭘 만들었죠? 언약궤를 만들었어요. 상자예요, 상자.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있는 상자예요. 두 번째로는 뭘 만드느냐? 상을 만들으래요. 상. 여기 상은 떡을 올려놓는 상이에요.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는 뭘 만드느냐? 등잔대를 만들래요. 등잔대는 말 그대로 그 성막 안을 환하게 비춰주는 빛이 비춰지는 곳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로는 뭘 만드느냐? 분향할 제단을 만들어라. 그래서 오늘 성경은 네 가지를 만들 것을 말씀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예를 들면 사람이 살 집도 건물만 딱 지어놓으면 되나요? 안 돼요. 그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그 안에 뭐 주방도 만들고요, 화장실도 만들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안에 방들도 만들어 가지고서 사람이 잠잘 수 있고 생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천막으로 하나님의 집을 만드는데 이 천막을 만들 때에 먼저는 그 집 안에 들어갈 기구, 집 안에 들어가서 사용해야 될 기구를 만들으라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언약궤, 언약이 담겨있는 상자를 만들라는 거예요. 그래서 1절에 보니까 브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이 궤는 상자죠? 근데 뭘로 만들었대요? 재료가? 조각목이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조각목은 우리나라로 표현하면은 아카시아 나무예요. 이 아카시아 나무로 궤짝을 만들어요. 왜 그랬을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온 광야는 말 그대로 광야예요. 그 광야에는 나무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당연히 적지요. 근데 그런 가운데에서도 그나마 나무가 있다면은 무슨 나무가 있느냐? 바로 이 아카시아 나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광야다 보니까는 이 아카시아 나무가 클까요? 작을까요? 작지요. 그 다음에 무슨 뭐 우리나라 전나무처럼 키가 쭉쭉 뻗고 일자로 해서 쫙쫙쫙 잘 자랄까요? 아니에요. 이 아카시아 나무는 키도 작을 뿐만 아니라 물이 없는 광야에서 살다 보니까는 뿌리는 깊이 내릴 것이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 나무가 견디고 살기 위해서는 나무가 옆으로 뻗는 거예요. 근데 그나마 나무는 이 아카시아 나무가 그나마 구하기가 제일 수월하니까 이 아카시아 나무를 가지고서 뭐를 만들어라? 궤, 곧 상자를 만들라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카시아 나무, 이것은 뭘 의미하느냐? 사람, 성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카시아 나무로 길이는 2규빗 반, 넓이는 1규빗 반, 높이도 1규빗 반 이렇게 만들래요. 여기 규빗이라고 하는 것은 이 팔꿈치에서부터 손끝까지의 길이에요. 이게 한 규빗이에요. 그러니까 2규빗 반이라고 하니까는 이 팔꿈치에서부터 손끝까지의 이 길이의 2배 반을 길이로 삼고 만들라는 거죠. 커요, 작아요? 아, 이게 크지가 않네. 그죠?
자, 그런데 거기 2절에 보니까는 이렇게 아카시아 나무로 만든 이 궤짝을 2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순금으로 안팎을 싸라 라고 돼 있어요. 순금으로 안도 싸고 밖도 싸, 밖에 딴 데 싸래요. 그러면은 이 궤짝이 뭘로 보일까요? 그냥 나무 상자가 아니죠? 이제는 뭘로 보여요? 금붙이의 상자가 돼버리죠. 그래서 금상자의 모양을 갖추게 된 거예요. 더 나아가서 금으로 또 테두리를 두르래요. 그러면은 튼튼해지겠죠? 그 다음에 또 3절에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래요. 고리 4개를 다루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도 두 고리, 저쪽에도 두 고리. 그리고 4절에 보니까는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라라고 했어요. 이 채는 뭐예요? 고리에다가 이 채를 꿰가지고서는 이 상자를 옮길 때에 사용하는 도구예요. 근데 이것도 뭘로 싸래요? 금으로 싸래요. 자, 이렇게 해서 궤를 만들고, 그 다음에 6절에 보니까는 그 다음에는 속죄소를 만들래요. 이 속죄소는 뭐냐? 이 상자를 만들었잖아요. 이 상자의 덮개와 같은 거예요. 근데 순금으로 만들으래요. 길이 역시 두 규빗 반. 그러니까 앞에 궤짝의 길이랑 같아요, 틀려요? 같죠? 그 다음에 넓이는 한 규빗 반. 역시 이 속죄소를 만드는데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다 라고 표현했어요. 여기서 그룹이라고 하는 것은 천사예요. 이 천사를 금으로 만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사를 몇을 만드느냐? 둘을 만드는데 8절에 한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곧 속죄소와 한 덩이로 양쪽에 만들었다. 마치 이와 같은 거예요. 상자를 만들었죠, 앞에. 상자의 덮개 같은 것을 만드는데 이 덮개가 그냥 널판 하나가 아니라 이 덮개가 마치 널판을 만들었으면 널판 위에 천사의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서 이 상자를 서로 이 천사가 서로 얼굴을 맞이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는 그 상자, 곧 이 언약궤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지금 이 언약궤와 속죄소가 전부 다 뭘로 보여요? 금덩어리가 되어지고 금상자가 되어버리고 말았죠. 이 금이 뭘까요? 바로 성도들의 믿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왜요? 금은 변하지가 않아요. 금은 색깔 그대로 남아요. 오래 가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성막에 가장 중요한 것을 만들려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이 담기는 이 언약궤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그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왜? 그 말씀을 들어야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언약궤예요. 오늘 그런 의미에서 이 언약궤를 만드는 재료는 아카시아 나무에 불과했지만 그 아카시아 나무에 불과한 이 궤짝을 금으로 안팎을 싸고 거기에 금으로 테두리를 두르고 금으로 고리를 만들고 더 나아가서 금으로 채를까지 만들어 가지고서 그리고 이 상자 위에 속죄소까지 금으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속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가장 중요한 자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상을 만들래요. 떡상이라고 했죠? 역시 이것을 재료가 뭐죠? 10절에 보니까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또 조각목이래요. 아카시아 나무다라고 했죠? 상을 만들었대요. 길이는 2규빗, 넓이 1규빗, 높이 1규빗 반. 보니까는 앞에 언약궤와 크기를 비교하니까 언약궤가 커요? 이 떡상이 커요? 언약궤가 크죠? 떡상은 그것보다는 좀 작죠? 자, 그런데 조각목으로 만든 이 떡상을 11절에 보니까는 역시 순금으로 싸고 그랬어요. 순금으로 싸고. 그 다음에 순금으로 금테까지 둘렀어요.
그리고 12절에 보니까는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상을 위해서 역시 금고리 넷을 만들어서 네 발 위 모퉁이에 달았다라고 했어요. 아, 이번에는 이 금고리를 네 모퉁이에다가 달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14절에 보니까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했다. 역시 이 상도 사람이 그냥 어깨에다 메고 들고 뭐 그런 게 아니라 이 채를 꿰가지고서는 채를 들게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왜 그래요? 이유는 언약궤든 떡상이든 사람이 직접 손대지 못하게 하기 위한 거예요. 직접 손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떡상을 만드는데 이 떡상을 만드는 것은 지금 우리 교회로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앞에 강대가 있죠? 이건 언약궤와 같은 거예요. 이 강대는. 그 다음에 여러분 보기에 왼쪽이죠? 이쪽에 떡상을 두는 거예요. 자, 근데 이 떡상도 역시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쌌다라고 했죠. 그리고 채를 깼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제가 보기에는 왼쪽인데 여러분 보기에 오른쪽이죠. 이쪽에는 또 뭘 두느냐? 등잔대를 두는 거예요. 근데 이 등잔대를 두는데 17절에 보니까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라고 했어요. 근데 이 등잔대를 이 순금으로 만드는데 쳐서 만들어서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어떻게 하라고요? 한 덩이가 되게 해라. 한 덩이를, 금 한 덩이를 가지고서 그걸 쳐가지고서는 등잔대를 만들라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뭐랄까 금을 쪼개가지고서 꽃받침 만들고 그 다음에 줄기 만들고 꽃 만들고 그래서 이어붙이고 한 게 아니라 금 한 덩이를 가지고서는 직접 쳐가지고서는 전부 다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렵겠어요? 쉽겠어요? 야, 이거 쉽지 않겠네. 자, 그렇게 해서 이 등잔대를 만들었는데 24절에 보니까는 순금 한 달란트래요. 순금 한 달란트면은 무게가 꽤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어가지고서는 등잔대를 비추는데 이 등잔대에다가 기름을 놓고서는 그 다음에 그 불을 붙이면은 그 성막 안에는 무슨 빛이 날까요? 금빛이 나죠? 그죠? 금으로 만들었으니까 금빛이 나죠. 그러면 여기 금빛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믿음을 의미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아까 제가 보기에 오른쪽인데 여러분 왼쪽에 뭐가 있다 그랬죠? 떡상이 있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보기에 오른쪽에 뭐가 있다고요? 등잔대가 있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 떡상과 등잔대는 뭘 의미하느냐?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는 길이 되는 예수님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라는 말씀을 했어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그 다음에 또 예수님이 또 말씀하기를 나는 참빛이다. 참빛이 왔다라고 말씀하면서 예수님이 참된 빛이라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자신으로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다리를 놔주신 분이 있어야 돼. 그 다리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은 떡상이 되어진 것처럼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양식이 되어졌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알려주시고 인도해 주신 거예요. 또 하나는 예수님은 빛이 되셔서 어두움을 환하게 비추셔서 어두움 가운데는 그 무엇도 볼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등잔대 곧 빛이 되어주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비춰주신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이 등잔대가 되시고 예수님이 또한 떡상이 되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렇게 나갈 수 있다, 혹은 이렇게 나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친히 몸소 등잔대가 되시고 떡상이 되셔서 우리를 어디까지로 인도한 거예요? 언약궤까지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성막 안에 또 하나의 기구가 있는데 그것은 제단이에요. 제단. 25절에 보니까는 그가 또 조각목으로 뭘 만들었다고요? 분향할 제단을 만들었다 라고 했어요. 분향할 제단은 뭐예요?
쉽게 표현하면은 향 키는 곳이에요. 향을 키는 곳. 분향할 제단을 만들었는데 길이가 한 규빗, 넓이도 한 규빗, 그 다음에 네모가 반듯했다라고 했어요. 아, 이 분향할 제단은 그 성막 안에 있는 기구 가운데서 제일 작은 거네. 그렇죠? 제일 작은 거네. 자, 이렇게 해서 한 규빗 한 규빗 하다 보니까는 정사각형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높이는 두 규빗, 높이는 약간 높게 만들었죠. 자, 그 다음에 뿔들이 제단과 연결되었으며, 아하, 이 제단에 뭐가 있다고요? 뿔이 있다는 거예요. 뿔. 그 다음에 26절에 보니까는 제단 상면, 좌우 좌우면, 그리고 그 뿔을 뭘로 싸고요? 순금으로 쌌다. 그리고 주변에 금테를 둘렀다. 그리고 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고, 또 이렇게 해서 양쪽에 제단을 매는 채를 꿰게 했다라고 했어요. 이 채조차도 뭘로 만들었어요? 조각목으로. 그리고 금으로 쌌대요. 자, 이러다 보니까는 이 분향할 제단도 역시 전부 다 뭐가 돼버렸어요? 금으로 쌌으니까 금상자의 모양이 됐죠? 금제단의 모양이 된 거예요. 역시 이 금은 뭘 상징한다고요? 믿음을 상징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이 분향할 제단에 뭘 만드느냐? 29절에 보니까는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뭘 만들었다고요? 정결한 향을 만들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향을 만드는 법대로 했다. 그러면 이 향은 어디다가 피는 거예요? 바로 이 분향할 제단에다가 향을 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향은 도대체 뭘 의미할까? 바로 이 향은, 이 향을 핌으로써 연기가 어디로 올라가요? 하늘로 올라가죠? 오늘 이 향을, 이 분향할 제단의 이 향은 뭘 의미하냐? 성도들의 기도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를. 그래서 이 향은 어디에 있느냐? 지금 이 예배당으로 표현했냐면은 이 강대가 있죠? 이 강대가 있으면 이 강대에 커튼을 쳐요. 그러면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는 여기 안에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리고 커튼을 치고 커튼 앞에다가 이 분향제단을 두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성막의 내부의 모습이 완성되어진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합니다. 여기 성막 안에 보니까 네 개의 기구가 있다 그랬었죠? 첫 번째 뭐였어요? 언약궤. 두 번째 뭐였죠? 떡상. 세 번째는요? 등잔대. 그리고 네 번째는 뭐예요? 향단. 자, 이 네 개가 있는데 이 네 개의 그 모든 기구들은 전부 다 어떤 모양이에요? 금으로 다 쌌기 때문에 금 모양이에요. 이 성막 안에는 재료는 조각목에 불과했지만 전부 다 금으로 쌌기 때문에 전부 다 금상자가 되었고 금떡상이 되었고 금등잔대가 되었고 금 분향할 제단이 되어진 거죠. 결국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전부 다 무엇으로 섬길 수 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배하는 것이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고, 믿음으로 말씀 받는 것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서 예배할 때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딱 한 가지를 보시는 거예요. 뭘 보신다고요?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가? 믿음으로 나왔는가? 믿음으로 예배하고 있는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는가? 이 믿음 하나를 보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영광 돌리는 주의 성도 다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